유카리스 에클레시아 모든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미디어 사역자 이경택 목사입니다. 오늘은 베드로의 회개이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아주 짧게 전하겠습니다. 신약 성경 마태복음 26장 69에서 75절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베드로가 바깥들에 앉았더니 한 여종이 나와 이르되 너도 갈릴리 사람 예수와 함께 있었도다 하거늘 베드로가 모든 사람 앞에서 부인하여 이르되 나는 네가 무슨 말을 하는지 알지 못하겠노라 하며 앞문까지 나아가니 다른 여종이 그를 보고 거기 있는 사람들에게 말하되 이 사람은 나사렛 예수와 함께 있었도다 하매 베드로가 맹세하고 또 부인하여 이르되 나는 그 사람을 알지 못하노라 하더라. 조금 후에 곁에 섰던 사람들이 나와 베드로에게 이르되 너도 진실로 그 도당이라. 네 말소리가 너를 표명한다 하거늘 그가 저주하며 맹세하여 이르되 나는 그 사람을 알지 못하노라 하니 곧 닭이 울더라. 이에 베드로가 예수의 말씀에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생각나서 밖에 나가서 심히 통곡하니라. 아멘. 여러분, 회개는 무엇일까요? 그 답은 우리가 나도 모르게 죄를 짓고 하나님께 진실한 마음으로 자백과 눈물을 뿌리며 회개하고 죄악의 길에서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이 회개입니다. 회개는 헬라어로 메타노에오 인데요. 죄의 길에서 유턴하여 하나님께로 돌아오다 이라는 뜻입니다. 우리가 죄를 지었으면 하나님께 눈물로 회개하고 다시는 죄를 짓지 않도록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이 회개의 뜻입니다. 본문은 베드로가 예수님의 십자가에 재판받은 뜰 안까지 들어가서 사람들과 함께 불을 켜고 있는 가운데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하는 본문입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의 말씀대로 닭이 울 때에 세 번이나 예수님을 부인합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을 부인하게 됩니다. 베드로도 연약한 사람이기 때문에 실수하는 것입니다. 우리도 연약한 사람이라서 죄와 실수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나의 죄를 드려내고 통곡하며 나의 죄를 하나님께 간절히 회개하면은 우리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보혈로 저와 여러분의 모든 죄를 깨끗하게 용서해 주시는 하나님입니다. 성경 요한일서 1장 7에서 9절 그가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면 우리가 서로 사귐이 있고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만일 우리가 죄가 없다고 말하면 스스로 속이고 또 진리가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할 것이요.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아멘. 우리는 연약한 사람이라서 베드로 같이 예수님을 부인을 하며 온갖 죄를 지울 수 있는 연약한 존재이지만 그것을 빨리 깨닫고 하나님께 진심으로 통곡하고 회개하며 죄악의 길에서 유턴해서 예수님께로 돌아오는 것이 올바른 신앙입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을 부인한 후에 바로 하나님께 눈물을 흐르며 통곡하며 진심으로 회개했습니다. 예수님께서 로마의 병사들에게 끌어나갈 때에 베드로와 눈이 마주쳤을 것입니다. 예수님의 눈빛은 사랑의 눈빛이었습니다. 예수님의 눈빛은 사랑의 눈빛이며 베드로의 마음은 회개의 자리로 인도하게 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유카리스 에클레시아 모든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죄를 깨닫고 통곡하며 눈물로써 진심으로 회개할 때에 우리를 용서하시고 사랑으로 여러분을 안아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회개는 우리에게는 필연적인 기도입니다. 눈물의 회개를 통하여 하나님께로 더욱 가까이 가고 회개를 통하여 예수님께로 한 걸음 한 걸음씩 나가는 것이 우리의 바른 신앙을 갖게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크신 사랑입니다. 유카리스 에클레시아 여러분, 우리는 연약한 사람이지라 하나님께 죄를 지울 수밖에 없는 연약한 존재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예수님의 보혈을 의지하고 눈물로써 하나님께 진심으로 회개하면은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죄를 깨끗하게 용서해 주십니다. 저와 유카리스 에클레시아 모든 여러분, 죄를 지을 때마 우리의 죄를 예수님께로 자백하며 눈물로써 진심으로 회개를 해봅시다. 회개는 하나님께로 더욱 가까이 나아가며 예수님의 피로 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입니다. 저와 유카리스 에클레시아 모든 여러분은 베드로처럼 눈물로써 나의 죄를 하나님께 진심으로 회개하며 하나님께 죄를 용서함을 받고 죄를 안 지도록 노력하는 저와 유카리스 에클레시아 모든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회개의 풍요를 주셔서 하나님께 우리의 죄를 자백하며 눈물로써 진심으로 회개를 하면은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피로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심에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는 연약한 사람이지라 하나님께 죄를 지울 수밖에 없는 연약한 존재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가 눈물로써 진심으로 회개할 때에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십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회개의 영을 부여주시고 죄를 지울 때마다 하나님께 눈물로써 회개하고 하나님께 죄를 용서함을 받고 죄를 안 지도록 노력하는 저와 유카리스 에클레시아 권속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예수님의 사랑을 깊이 묵상하고 예수님의 십자가를 따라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나님께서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유카리스 에클레시아 모든 권속자들이 하나님께로 더욱 가까이 나아가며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다음 주 돌아오는 주일에 교회로 가서 예수님을 찬양하며 감사를 드리는 저희들이 되게 해주시옵소서. 하나님, 유카리스 에클레시아 모든 권속들을 하나님께서 마음껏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기도를 삼위일체 하나님께 온전히 올려드리며 우리의 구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바로 축도하겠습니다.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한량없는 은혜와 우리를 위하여 독생자를 우리에게 아낌없이 내어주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만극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교통하심이 하나님의 말씀과 말씀의 축복이 하나님의 귀한 백성들의 머리 위에와 유카리스 에클레시아 위에, 모든 한국교회 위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머리 위에, 시온 예루살렘 위에, 모든 선교사님들의 머리 위에, 모든 세계의 열방 가운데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